별빛이 내린다.
안녕하세요. 이브의 보컬 김세헌입니다. 광양편이 취소되어서 정말 많이 아쉬웠었는데요. 이렇게 스페셜 에필로그로 다시 만나게 되어서 정말 많은 기대가 됩니다. 고흥 녹동 바다 정원에서 펼쳐지는 쿨한밤, 전남이 빛나는 밤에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가수 김형중입니다. 온택트버스킹 쿨한밤 전남이 빛나는 밤에 지난 1회였죠. 담양 플라타너스 별빛 달빛길에서 뵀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번에 또 스페셜 에필로그 함께하게 돼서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어느덧 선선해진 가을밤 감미로운 노래 준비하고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하세요. 가수 김경현입니다. 순천 향동 문화의 거리 폭우 속에서 노래했던 게 아주 뜻깊은 추억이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고흥 녹동 바다정원에서 또 한 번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설렙니다. 쿨한밤 전남이 빛나는 밤의 스페셜 에필로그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